일본 수출 규제가 백 일이 지난 상황인데요. 애초에 우려했던 것보다 한국은 타격이 크지 않았고 오히려 일본이 역풍을 맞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월 일본이 한국에 대해 반도체 소재 등의 수출 규제를 시작한 지 백 일이 지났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한국은 일본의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됐고 삼 대 핵심 반도체 재료의 수입 기한이 기존 일주일에서 최대 구십 일로 늘어나게 되면서 산업 전반으로 규제가 확산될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이 우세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보면 일본의 규제 속에서도 나름 성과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외적으로는 일본의 부당한 조치에 대응해 세계무역기구 WTO 제소 등 적극적인 조치를 실행했고, 산업 측면에서는 일본의 수출 규제 삼 대 품목에 대해 수입국 다변화, 자체 기술 확보, 국내 생산 확대 등 민관 공동의 노력으로 대체 물량 확보, 국내 생산품의 공정 투입 등 가시적 성과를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수출 규제 품목의 신속한 다변화, 자체 기술 확보, 대중소기업을 포함한 수요 기업과 공급 기업 간 긴밀한 협력 가시화 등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이 본 궤도에 올랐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국내 기업들로서는 힘든 점도 있었지만 처음에 걱정했던 것만큼 큰 생산 차질은 없었고 오히려 일본이 역풍을 맞는 모양새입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대기업들의 경우 우려했던 생산 차질은 없었고 일본 정부의 수출 승인이 아직까지 단 칠 건에 불과하지만 미국과 타이완 그리고 벨기에 등으로 수입선을 다변화했고 국산 소재 사용을 늘리거나 자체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국내에서 해결책을 찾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솔브레인, 후성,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등 국내 강소기업들이 대기업에 납품할 기회를 얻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금까지는 오히려 일본이 더 영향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우선 일본의 대한국 수출이 이달 들어 크게 줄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여행객의 급격한 감소로 일본의 소도시 경제가 타격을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자동차, 맥주, 의류 등에 대한 일본의 불매운동이 유통산업 전반으로 확산되면서 한국에 진출한 일본 기업은 큰 타격을 입게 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다만 현재 이러한 사태의 장기화는 피해야 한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차전지 소재와 공작기계 등 우리 산업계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일본산 품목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관련 업계 전문가는 글로벌 분업체제 아래 서로의 장점을 활용하기 어려워지고 그 과정에서 기술력이 떨어지는 제품을 쓰게 되면 전반적인 국제 경쟁력의 비효율성을 가져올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죠. 지금의 상황을 잘 극복하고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더 강한 대한민국으로 거듭나길 희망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이상 일본 수출규제 백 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